네, 제가 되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게 왔습니다. 과연 이게 뭘까요? 이게 제가 시켜놓고 지금 거의 2달 만에 받는 것 같습니다. 짠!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모짜 슬라이파드 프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식물 채널인데 왜 이런 장비 온 거를 리뷰하느냐? 제가 사실 장비 리뷰도 욕심이 있어가지고 <laughs> 그리고 어차피 제 채널에서 이걸로 쓸 거잖아요. 이걸로 촬영하는 걸. 그래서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이게 어떤 물건이냐면은 배터리가 없나? <laughs> 얘가 흔들거리는데 얘를 어떻게 잠가주는지를 모르겠네. 지금 장마철 기간이라 고온다습하잖아요. 그랬더니 식물들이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 albo도 뿌리가 지금 마치 뱀장어, 아니 지네처럼 엄청 얼기설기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저 뒤에 요 크게 두 개 있는 뿌리들도 원래 없었다가 주말 사이에 좀 새로 나온 것 같고, 그래서 얘를 지금 심어줄까 좀 더 기다릴까. 얘가 제가 탑삽수를 산지 몰랐는데 탑삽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판매하신 분은 얘가 새 잎이 나오고 나서 심어라, 그게 안전하다라고 하시는데, 또 제가 성미가 되게 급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며칠 뒤.
어느새 지금 뿌리가 엄청났어요. 뒤에 새로 생겼던 뿌리들도 어느새 엄청 길어져가지고 서로 좀 얼기설기 이렇게 되고 있고, 판매자분은 여기 얘가 탑삽수라서 얘 잎이 나오고 나서 심어라 라고 하는데, 만져보면 도톰해서 곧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고민이 됩니다. 어떻게 하면 하는 게 좋을지. 그리고 저를 이겼던 어디자이너의 albo는 다시 새 잎을 내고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무늬가 있는, 아직 찐잎은 없어요. 근데 왜 또 파리 같은 게 날아다니냐? 근데 뭐 예, 이쁘긴 합니다. 이 녀석도 계속 기다렸더니 여기가 점점 약간 사마귀 배처럼 불룩해지고 있어요. 그 자세히 봤더니 네, 보이시죠? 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드디어. 그래서 곧 얘도 이제 흙에다가 분갈이를 해줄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지나서 봤더니 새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드디어 얘를 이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줄 시기가 온 것 같아요.
그래서 뿌리는 진짜 다시 꺼내봤더니 많이 나왔고, 얘도 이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매직 포트에다가 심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매직 화분에다 심어줬고, 스스로 지탱할 수 없어서 이렇게 여기 같이 있던 폴을 꽂아줬습니다. 그래서 얘를 저기 남향창 창에 놓고 키울지 좀 더 식물등 밑에서 키울지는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얘는 무늬가 있는 거겠죠? 지금 이 정도 나온 녀석만 봤을 때는 아직까지 무늬가 전혀 안 보여가지고 설마 줄기가 이렇게 좋았는데. 그리고 확실히 얘를 자른 탑 삽수다 보니까 잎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찐잎이긴 하고 구멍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네요. 근데 그걸 떠나서 지금 무늬가 있겠지? 다음날 돼서 잎이 더 나왔는데 무늬가 좀 많이 안 보이네요. 끝에 살짝. 그래서 얘 원래 첫째 잎이 약간 이렇게 있는 데서 살짝 있었고, 그 다음에 둘째 잎이 이렇게 났다가 다시 셋째 잎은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건가? 네, 저희 어디자이너의 알보에서는 이렇게 두 번째 잎이 첫 번째보다 훨씬 커졌어요. 아직 찐 잎은 아닌데 흰 지분이 좀 많긴 한데 그래도 흰 지분이 있어야 알보스럽죠. 제거 옐로우 몬스테라는 잎이 이제 곧 펴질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도 고스트일 것 같아요. 보니까
며칠 뒤.
얘가 어느새 좀 많이 펴졌어요. 많이 펴졌는데 구멍도 몇 개 있고, 근데 이제 어쨌든 제가 받았던 첫잎처럼 그냥 한쪽에만 이렇게 있는 형태로 나왔어요. 그래서 파신 분이 말하기를 이거 다음 잎은 아마 얘처럼 무천이가 될 것이다. 무천이는 무늬천재라는 뜻이죠. 하여튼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여기는 원래 마르는 게 정상이고, 얘도 주말이 지나서 왔더니 이제 잎이 좀 많이 펴졌어요. 그래 보니 그래도 여기에도 좀 무늬가 있고 여기에 좀 몰려있긴 하죠. 그리고 구멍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6개 정도 나 있고, 그래서 구멍이 얘처럼 뭔가 좀 성숙한 느낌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첫 잎이 이 정도면은 다음 잎부터는 좀 더 성숙한 구멍과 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어디자이너 것도 지금 여기 또 새 잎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? 햇빛이 놔둬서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얘를 이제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그래서 남향창, 요즘에 해가 약간 짧아졌죠? 해가 짧아졌다는 것은 해가 조금 더 누우면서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어쨌든 남향창 앞에 뒀고, 둔 이유는 식물등이 진짜 좋긴 하지만 그래도 햇빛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기는 거의 빛이 없는 지역이라 제가 식물등 두 개를 저기 놓은 건데, 그럴 때는 되게 좋죠. 식물등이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데, 식물등이 진짜 진가를 발휘하려면은 이렇게 창가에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에다가 식물등을 같이 놔주면은 지금처럼 해가 짧아져서 식물들이 햇빛을 받는 그 시간이 짧아지더라도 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오히려 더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알보 지금 첫 잎만 보고 햇빛 앞에 놔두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잎부터는 더 커지면서 잘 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상 이제 저희 알보 제가 처음 사와서 이제 물꽂이부터 해서 심고 이제 첫 잎을 낸 과정을 한번 지켜봤고요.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알보 자라는 과정을 궁금해하셔서 얘가 이제 두 번째 잎을 내고 세 번째 잎을 내고 하면서 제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. 근데 얘가 또 제가 휴가를 보내고 왔더니 총채벌레들이 갑자기 막 엄청 습격을 했더라고요. 저희 식물들을 많이. 근데 얘도 막 습격 받아가지고 제가 급히 잡았어요. 얘는 비싼 녀석이니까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